인천광역시 중구 인천국제공항이 있는 영종도 서남쪽으로 조그만한 섬 옆에 684 부대의 한의설인 실미도를 끼고 있는 무의도 안에는 호룡곡산과 국사봉이 있습니다. 그 중에 호룡곡산을 1시간 40분가량 다녀온 산행 영상이에요.
서들어가다 왔더니
오늘 지금 딱 1시간 걸으신 거예요.
아니 근데 그저 뭐야 해변가 모래밭길을 걸었더니 유원지 넘어가는데 여기는 연꽃마을이고 호룡곡산 산림욕장 12시 30에 해발 35m의 구름다리 밑에서 내려가지고 지금 산행 시작하려고 그래요. 호룡곡산 왼쪽으로는 능선에 올라오는데요. 국사봉 가는 길이고 구름다리에서 본 왼쪽 막걸리 무인 판매기가 있네. 한 잔 1,000원 냉막걸리. 경사가 심하네. 급경사길로 능선에 올라왔어. 바로 이어서 또 급경사길이 시작되네. 12시 40, 75m. 일단 경사가 좀 끝난 것 같아요. 아직도 또 있어 경사길이. 이쪽 올라오는 길이 있는데 또 계단 경사가 있는데 요 옆으로 가는 사람들이 뱀을 봤다고 호들갑을 떠네. 묘가 하나 있고 묘가 또 나왔네. 묘를 지나서 또 경사길. 쉴 의자가 있고 요건 봉이랄까 조금 내려가네. 여기 전환구조 뭔가 있고 개괄지 경사 계단길이네. 12시 52 150 계속 경사길이야. 경사길이 계속돼요. 계단 경사길이 계속되는데 12시 56 170 소망대 쉼터. 이제 바위가 나오네요. 오른쪽으로 갑니다. 그 바위를 오른쪽으로 돌아서 능선에 올라왔어요. 저 호룡곡산 200m. 그 바위 있는 능선에서 조금 오다가 이제 호룡곡산 경사길로 올라가요. 바로 이어서 하나개 유원지 갈림길이네.
왼쪽으로 갑니다. 호룡곡산은 로프 계단이 나오고 정상 오르기 바로 전에 계단인데 오른쪽으로 바위덩이가 하나 있어요. 바위들이 몇 개 나오는데 요건 아까 먼저 봤던 바위. 오른쪽으로는 하나개 유원지 가는 길. 호룡곡산에 올라왔어요. 여기 있는 삼각점 244m. 표지석은 요 뒤에 요건데, 아, 덥다. 오늘 저 청주는 지금 비가 많이 오고 있다는데, 그 전망대에서 오른쪽으로 본 하나개 해수욕장. 저 가운데 섬이 하나 보이는데 오른쪽 저 능선 맨 뒤로 보이는 게 실미도인데
배가 조그만 배가 지금 저기 물이 들어오는 거 아니에요?
조망판이 있는데 잘 몰라보겠어. 그 남쪽이 되겠지. 이 섬에서부터 왼쪽으로. 거기서 북쪽으로 본 국사봉이고 왼쪽으로 이렇게 들어오면은 여기가 하나개 해수욕장. 1시 16분 맞은편으로 내려갑니다.
다시 한번 갔다 올까요? 어떻게 생겼나 좀 구경 좀 하게.
정상 바로 밑에 있는 바위고 이 바위 밑을 돌아서 능선으로 올라가네. 정상 바로 밑에 있는 바위요. 마사 경사길이 계속되네. 바위길을 한번 돌아보고 저 앞에 사람이 가는데 안부 갈림길까지 왔는데 안부에 있는 안내판이요. 직진은 광명항 선착장 1.7, 그 다음에 오른쪽은 하나개 유원지 2.3. 광명 선착장으로 한 3분간 쉬었다가 출발합니다. 안부를 거쳐서 다음 봉으로 올라가는데 여기 소사나무가 그렇게 많네. 쉴 의자들이 자주 나와. 조그맣구만 바위. 다음 봉으로 오르는 길이야. 의자가 있는 215봉에 올랐다가 왼편으로 가요. 여기 있는 게 대부분이 소사나무가 있는 신갈나무네. 하루 이어서 있는 낮은 봉.
거의 평탄한 마사 능선길, 귀여운 작은 바위들이 있는 데를 지나오다가 여기서부터 내려가요. 거의 평탄한 마사 능선길로다 여기 쉴 의자가 하나 있네. 그 쉴 의자 오른쪽으로 있는 계곡이고, 의자에서 조금 올라가면 낮은 바위봉이 있어. 그 바위봉에 올라와서 보는 거예요. 저 앞에 다리가 하나 있네. 그 바위봉 이름이 조망대 쉼터. 그래서 조금 내려갔다가 앞에 또 봉이 하나 오는데, 그 조망대 쉼터 경사길을 내려오면은 또 작은 조망대를 하나 지나고 그 다음에는 바위들이 있는 길이네. 오, 여기 안내판이 있고 이 갈 길이야. 마지막 봉에 올라가는 것 같은데 여기도 조망바위가 있는 것 같고, 길은 마사길이라 비 오는 날에도 아무 지장 없겠어요. 1시 51 160. 여기 실 의자가 하나 있네. 낮은 마지막 봉일 것 같네. 비교적 완만한 경사길로 내려갑니다. 1시 56 125. 이정표가 나왔네. 광명항 선착장 700m. 개괄지에 나왔습니다. 계속 완만한 경사길이었었어요. 오른쪽으로 묘가 하나 있고, 샘꾸미 선착장 100m 남았네. 그 100m 이정표 있는 데까지는 계속 임도요. 100m라는 이정표는 틀리는구먼. 한참 내려가요 지금. 광명항에 나왔어요. 샘꾸미 마을인데, 어가 선착장.
저는 거 있죠, 회장님? 교대 평당 얼마가 있죠, 회장님? 평당. 평당 170가 회장님 그게.
샘꾸미 선착장에 왔어요. 이건 다 지워져. 마을 버스가 있고, 샘꾸미 선착장 우측인데 좌측으로 저 다리는 소무의도 건너가는 다리구먼. 그게 소무의도.
소무의도는 건너가 보지 못했지만은 퍼온 그림을 통해서 살펴봅니다. 소의도 안에도 8개 구간으로 이루어진 소의 바다 누리길이 있어요.
이게 태양열이 이게 자꾸 닦아줘야 된다며.
이
필수적.
마을버스
그런 게 그래요.
선착장으로 들어갑니다. 자, 앞에 보이는 게 호룡곡산이고, 요 우측 마을에서부터 올라가서 호룡곡산에서 저 앞에 보이는 능선도에서 산 한 4분, 5분 정도 만에 선착장이네요. 요 선착장에서 나서 앞에 저기 무의도 선착장. 앞에 보이는 게 무의도.
이것도 뭐야?
제가 어디 갔다 오는
안?
40. 대기가 40가 넘는 거예요. 40가 넘는
똑똑. 똑똑.